1, 2, 3, 리 5, 6, 7, 8븐에로 1, 2, 3, 5, 6, 7, 8한번더 1, 2, 3, 5, 6, 7, 8 1, 2, 3, 5, 7, 8 1, 2, 3, 4, 5, 6, 7, 8 1, 2, 3, 4, 5, 6, 7, 8주의상항할때 있는 것도 그냥 알려드릴게요 1, 2, 3, 4, 5, 6, 7, 8 1, 2, 3, 4, 5, 6, 7, 8 두저 이거. 다시 번 시작. 1, 2, 3, 4, 5, 6, 7, 8, 1, 2, 3, 요 5, 1, 2, 3, 4, 5, 6, 7, 8, 1, 2, 3, 4, 5, 6, 7, 8, 1, 2, 3, 4, 1, 2, 3, 4, 5, 6, 7, 8, 1, 2, 3, 4, 567 8 먼저 하나 1, 2, 3, 4 5, 6, 7, 8 1, 2, 3, 4 5, 6, 7, 8 여기까지.